딱구리 썸머? 이거 야스오한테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근데 이즈리얼의 폭탄 선언. 아, 똥마려요. 여기서 싸야지. 개빡친다 진짜. 제발 이기자. 유미 실타래 토하는 거 너무 안쓰럽지 않냐? 안쓰러운 건 나야 이 새끼야. 와, 아니 유미야, 마음에 하나도 안 들어. 찹! 겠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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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오 뭔가 심상치 않은데? 찹! 찹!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 솔킬 딴나. 야스오 저 새끼 과학이다. 야스오 뭔가 심상치 않은데?
적을 처치.
일단은 이거 가자. 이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냐 얘는? 에바지. 와, 무빙 개싸보졌다 이거. 이거는 인정받아야 된다. 와, 이거는 진짜 내 역대급 무빙 캐리다. 굴러가요? 썸머짜염! 찹! 찹! 뒤져 그냥! 좀 뒤져! 와, 위험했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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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갑니다. 집에 갑니다. 바로 가요. 도망가! 이러면은 야스오 아무것도 못하고 때리는데 맞은 것 같지 않은 트페는 야스오를 개패다가 야스오를 잡게 됩니다. 제발 야스오한테 킬 주면 안 된다. 그럴 줄 알았는데 왜 안 빼지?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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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존나 튀어 진짜. 야, 차라리 돌아가지 말지 그거. 뭐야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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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뭐야, 날 끈다고? 왜 끌어 나를? 반갑다 야. 잘 타고 있군. 와.
썸머짜염! 아니 이걸 왜 빼? 누구 왔어? 아, 리신 왔구나. 뭐야 이거? 살짝 이상한데 얘네? 오! 보여줘. 보여줘. 갑자기 이지랄 하고 있네. 와, 나 가요, 나 가요. 달려, 달려, 달려. 잠깐만, 에바야 이거. 와, 녹았다. 살살 녹는다. 썸머짜염! 아니, 뭐하냐. 저거 안 돼? 됐다, 잡았다. 아, 근데 또 옷이 안 들어왔어. 너무 슬프다. 너무 슬퍼요. 나이스. 존나 나왔다. 아, 너무 아쉬운데 저거? 까비. 와, 다 썰렸다. 야스오 캐리 나올 것 같아. 저만 붙일 걸 그랬나? 아니, 에코 진짜 극혐이야. 쟤 자꾸 혼자서 뭐 하는 거야. 잡았네 야스오. 나이스. 와, 렝가 날라다닌다. 아, 저거 못 잡아?
찹! 찹! 너무 어때요? 찹! 우후! 네, 저태 야스오 다친다. 이 새끼 근데 안 떨어지고 계속 있네. 씨발, 그 뭐야, 경험치 혼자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 언제까지 붙어 있을 건가 얘는? 신경 쓰이네. 에반데 내 옆에 계속 있는 거. 가자, 끝까지 쫓아가, 끝까지. 무조건 따라가, 무조건. 개빨라, 개빨라. 충분히 갈 수 있어, 충분히. 찹! 잡아주고. 나이스. 먹어줘야지. 보여줘야지. 넌 나를 반겨줘야지. 게임 끝나버렸잖아. 뭐냐고 젠장. 찹! Very very good. Let's go. Yeah. Wow. 진정하자. 아! Nice nice nice. 렝가 nice, 렝가 nice, 렝가 nice. 오, 개빨라. 잠깐 뒤졌다 이거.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
와, 렝가 개. 와! 와, 보여주나? 이지랄 개새끼. 나도 kill 좀 줘라. Nice nice nice. 와, 갈아버린다.
I am Carry Mosin! Yeah, I'm bus driver! Woo! 아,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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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아, 다이아몬드 승격!